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이렇게 많은 팬들이, 죄송합니다. 제가 목이 쉬어가지고요. 그러니까 많은 팬들이 응원을 이렇게 많이 해주시니까 정말 큰 힘이 나고요. 예, 없었던 힘까지 나서 오늘 좋은 경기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두산 베어스의 마지막을 너무나 단단하게 잘 지켜주셔서 이제 선수들이 마지막 끝내게 딱 와일드 피칭으로 끝났는데 <laughs> 투수의 입장으로서 마지막 순간 우리가 승리를 하는 순간에 어떤 느낌이었습니까?
기뻤습니다.
기뻤습니다. 아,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들께 두산 베어스의 마무리를 책임지고 있는 이현 선수가 감사 인사를 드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이제 시즌이 얼마 안 남았는데 끝까지 열심히 해서요. 포스트시즌 가서 꼭 함께 웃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빨리 몸을 보호해야 되니까 어, 팬 사인을 해서 네퍼스의 정관 윙클베어에 사인을 담아서 팬 여러분께 던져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디로 드릴까요? 어디론가 달려가고 있는데요. 자, 어린이에게 던져줍니다. 고맙습니다.